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상품 쫙 깔아놓고 보잖아요. 어, 이 상품 팔리네, 저 상품 팔리네, 이 상품 팔리네. 수요와 공급을 보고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타율이 달라지죠. 이제 만약에 내 사업이 다 망가졌다고 생각하면 저는 이거 하나로도 이천에서 삼천 사이는 꼭 벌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매달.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부산에서 온라인 쇼핑몰 하고 있는 파이라고 합니다.
어, 혹시 어떤 쇼핑몰 하고 계시나요?
쇼핑몰 사업은 구매 대행과 위탁 방식으로 하는 걸 프로그램을 써서 하고 있는 방식도 하고 있고, 브랜드 유통 쪽 사업까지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쇼핑몰 하시기 전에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나요?
구청에 가면은 공무원들 있잖아요. 가족관계 증명서나 뭐 혼인신고하거나 이제 사망신고하면 그쪽 창구에 앉아있는 직원을 보셨을 텐데요. 네, 지방행정 공무원을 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그때는 공무원이란 직업에 대해서 인식이 사람들이 괜찮은 때였던 것 같은데 그만두게 되신 계기가 있으셨나요?
사실 좀 처음에 이제 부업으로 이 일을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들었던 생각이, 아, 내가 돈을 모으면은 한 달에 내가 삼백만 원 모은다고 치자. 이십 년 동안 모은다 쳐. 계산해보니까 칠억 이천 나오더라고요. 인생의 이벤트가 몇 가지가 있잖아요. 어, 결혼하고 애 한 명 가지는 거. 평균적으로 남자들이 결혼할 때 삼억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삼억 정도. 자녀 한 명 키우는 데는 내가 어, 돈이 또 얼마 될까 봤더니 이제 신문기사에서 삼억 팔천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삼억 더하기 삼억 팔천 하니까 육억 팔천이 나오잖아요. 칠억 이천 빼고 나니 사천만 원 남더라고요. 그래서 빚을 지게 되는구나. 그래서 다들 노년이 돼도 나중에 되면 남는 게 없는다는 말을 하는 이유가, 아, 돈이 이렇게 나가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당시에 부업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공무원만 하면은 돈이 얼마 안 되니까 제가 그때 하고 있었던 부업이 이제 과외, 어, 논술 강의도 하고 있었고 학원에 출강도 하고 있었고, 예, 취미로 밴드를 했었는데, 예, 밴, 예, 밴드 가끔 행사 같은 게 들어오거든요.
네, 밴드요?
그게 또 시급이 짭짤했었어요. 재즈 카페 가가지고 정기 공연도 하고 그렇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예, 공무원 하면서 밴드도 하고 과외도 하고, 부업이랑 이제 공무원 월급 합치면 동장님보다 많이 벌었다. <laughs>
아, 동장님이 어느 정도 버셨는데요?
한 오백 정도 버시거든요.
아, 오백.
예, 그때 코로나 되면서 이제 그 모든 부업들이 다 망가졌어요. 과외도 못해, 공연도 다 닫혀.
네.
아유, 끝나버렸죠 그냥.
네네.
그러니까 이제 따박따박 월급만 들어오니까, 아, 진짜 암울하네. 다시 돈 벌러 나가야 되는데 이제 어떤 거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 시작했죠.
그때 이제 쇼핑몰에 관심을 좀 갖게 되신 거네요?
바로 쇼핑몰은 아니었어요. 짧은 시간에 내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건 무엇이었을까? 그때는 진짜 제가 공무원 그만둔다는 생각 하나도 안 했거든요. 어떻게든 내가 이걸 하면서 병행해야 된다.
네.
쇼핑몰이 보이더라고 그때. 일단은 사무실 안 내도 되고 나 혼자서 할 수 있고 라이트하게 보이잖아요.
네. 쇼핑몰은 바로 매출이 생기셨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 이제 중국 구매 대행 시작했었거든요. 한 한 달 정도 했을 때 매출이 칠십만 원 정도 나왔었어요. 칠십만 원 매출 나오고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들었던 것 같아요. 딱 석 달째 그때 삼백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어, 삼백만 원 벌고 나서는 바로 안 좋은 지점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안에 갈려서 들어가니까 내 삶이 완전 무너지더라고요. 본업도 지장받고 주말에도 못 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직원을 두 명 뽑았죠. 절반 정도 버는 거는 그 사람한테 준다 생각하고 나는 조금 편하게 일해야겠다 생각해서 일 끝나고 와서 삼십 분 정도 이제 그분 하는 거 보고, 주말에도 그분들이 일해놓은 거 그냥 체크만 정도 하고 주말도 보내고.
그러면 지금도 그때랑 똑같은 방식으로 쇼핑몰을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랑 많이 달라졌죠. 그때는 진짜 초기 단계였고 좀 지나니까 이제 대량 등록 방식도 관심이 가더라고요.
저도 대량 등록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그게 실제로 좀 유용한가요?
유용하죠? 확실히 유용하죠. 유용한 대량 등록이 있죠. 일단 이게 데이터 사업이에요. 데이터 사업. 사업을 하면서 팔리는 그 데이터들을 보고 그걸 가지고 조금 더 더 정교화 시킨다는 거죠. 시장에 대해서 모르는 초보자가 들어와서 돈을 벌면서 데이터 수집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큰 장점이긴 하죠. 유튜브 보면 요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카테고리별로 찜이나 리뷰나 보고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데이터랩 보면서 들어온 유입량 보면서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아이템 스카우트나 이런 거 경쟁 강도 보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만약에 대량 등록을 안 하고 수동 등록이나 뭐 타겟한 상품들만 계속 하게 된다면 그 카테고리 매몰되고 상품 자체에 매몰돼가지고 다른 쪽으로 이제 안 보이는 거죠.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상품 쫙 깔아놓고 보잖아요. 막 만 개씩 이만 개씩 이렇게 깔아놓고 보니까 어, 이 상품 팔리네, 저 상품 팔리네, 이 상품 팔리네, 수요와 공급을 보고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타율이 달라지죠. 그래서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수동 등록이나 재고를 사입해서 하시는 분들도 대량 등록을 기본으로 깔고 가시면 좋은 게 시야를 넓혀주거든요. 네.
어, 그러면 지금 대량 등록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한 달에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사실 이거 매출은 지금 관리하고 있거든요. 약간 누르고 있어요. 많이 올릴 수는 있는데 안 올리고 있거든요.
어, 이유가 있나요?
돈이 들어가요. <laughs> 제가 신사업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파트가 데이터 사업이기 때문에 가지고 가지 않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나오는 지표들을 보면서 새로운 사업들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 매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마진율은 어떻게 되나요?
십오에서 한 이, 뭐 이십 사이긴 한데 매출 총이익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이에요. 예. 이제 만약에 내 사업이 다 망가졌다고 생각하면 저는 이거 하나로도 이천에서 삼천 사이는 꼭 벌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매달. 예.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엄청 다양하잖아요. 대표님은 어떤 프로그램 쓰시나요?
저는 더망고라고. 예.
그 프로그램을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대량 등록 이 개념에서 쓰는 프로그램 중에서는 제일 사용자 수가 많아요. 보통 대량 등록 프로그램들이 이제 수입 사이트 몇 개가 정해져 있어요. 프로그램의 가입자 수가 늘면은 이 사이트들을 긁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사이트 자체가 망가진다고 표현을 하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하나가 생겨가지고 그 사이트를 막 긁기 시작하면 이 사이트들이 좀 망가지거든요. 그러면은 프로그램 자체가 이 수입 사이트를 다양하게 하면 할 수 할수록 좋겠죠. 더망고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사이트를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좀 개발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개발을 해줍니다.
어, 네. 어.
예. 두 번째는 동기화에 대한 얘기를 하겠네요. 시간이 지나면은 정보가 썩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가격이랑 재고가 바뀌어요. 정보가 안 바뀌면은 물건이 팔려도 못 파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가격이 확 바뀌어버린다든지 재고가 없다든지 하면 못 팔겠죠. 그러면 정보를 계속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작업들이 이 프로그램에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게 또 잘 되는 게 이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같은 프로그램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또 못 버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대표님 생각하실 때는 그 결정적인 차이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보통 이제 월급 받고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은 임계점에 대해서 생각 안 하고 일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냥 일하면은 월급이 들어오거든요.
네네.
그 월급 받는 걸 생각하다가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내가 이런 일만큼 하는데 왜 돈이 이렇게 안 벌려, 이거 갖고 고민을 하시거든요. 자기가 몇 시간을 했는가 중요하지 않아요. 몇 시간 해서 요만큼 왔으면은 안 돼요.
음, 네네.
결국 이걸 넘어가야 그, 어, 한 시간을 하더라도 넘어가면은 돈을 벌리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그 임계점이라는 개념을 잘 몰라서 못 버는 분들도 있는 거죠. 어느 지점부터는 돈을 벌리기 시작할 건데 이때까지 내가 뚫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
대량 등록이라는 사업이 가진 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창업을 할 때 제일 먼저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게 창업 비용이잖아요.
네.
돈이 얼마 들 것인가, 그리고 내가 이 사업을 해서 돈을 얼마 만에 회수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치킨집 창업하는데 일억 사백만 원인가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거를 회수하는데 기간은 얼마 걸리는가? 이 년 육 개월에 걸린대요. 그리고 나서 그 기사의 결론은 뭐였냐면 치킨집 창업이 다른 창업보다 유리한 지점이 있다는 거였어요. 회수 기간이 이 점 육 개월이면 좋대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사실 이 창업은 말도 안 되게 좋은 지점에 있죠. 창업 비용이 일단 거의 없잖아요.
아,
사실은 프로그램비하고 어, 정보만 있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벌어낼 수 있는 캐파잖아요. 수강생분들 중에서 한 분이 계신데 그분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벌거든요, 한 달에. 네.
어, 아, 매출이.
아, 순이익이.
아, 순이익이요?
예. 근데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부분이죠. 아, 천만 원이라도 모으고 시작해야 되는 게 제일 좋, 좋다고 생각하고, 아, 그것도 안 모으고 하는, 그 그냥 여기 들어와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매출 많이 내서 사업 빨리 해야지.
아, 그렇겠네요.
요거는 뭔가 중간 단계가 없어진 거죠.
네네네. 아,
등산 가려면 등산 장비는 갖추고 가야 되는 건데 등산 장비도 없이 가가지고 지팡이는 막 나무 작대기 짚고 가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막 장갑 두 개 없냐고.
네.
<laughs> 치킨집 창업에 비하면은 엄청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죠.
사실 쇼핑몰 강의가 진짜 많잖아요. 저도 그 중에 한 세네 개 정도는 유료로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돈을 내고 수업을 들으면서도 뭔가 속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았거든요. 대표님 강의는 신뢰해도 되나요?
제 강의를 제가 말씀드리긴 좀 그렇긴 한데, 저는 일단 근데 강의 보는 방법 중에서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매출 인증 꼭 보셔야 된다고. 왜냐면 그 강사가 자기 강의가 잘 되면은 강사, 수강생들이 매출 인증을 남기거든요. 매출 인증을 보면은 대충 그 사람이 어, 진짜인지 아닌지가 나오죠. 아예 그냥 매출 인증 남길 수 있는 채널 자체를 막아놓은 사람이 있거든요. 네, 그런 사람들은 좀 거르셔야 되고, 카페 같은 거 만들어 놓고 매출 인증 칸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이제 활발하게 매출 인증이 있는가 없는가, 아니면 매출 인증이 있는가 없는가만 봐도 어, 이 사람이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죠.
혹시 그 매출 인증한테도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 카페를 일단 들어갈게요.
네.
일단 저희, 어, 저희 이제 수강생들은 월별로 매출 인증을 쓰기 때문에 월달이 지금 여기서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네. 아, 그럼 지금 사월 매출을 인증하고 계신 건가요?
그렇죠. 예, 그 사월 매출 인증을 지금 오월달 초에 이렇게 쓰고 계신 거죠. 이 페이지도 있고, 예, 또 삼 페이지도 이렇게 쭉 있고, 사 페이지 쭉 가면 요까지가 거의 뭐, 예, 이번, 이번 달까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네네. 글 하나 볼 수 있나요?
그러나요? 이번 봐야 되겠다. 슈단파. 예. 이분 일 년 육 개월 되셨고, 네.
일 년 육 개월이요? 어, 그러면 그때부터 계속 꾸준히 매출 인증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도 좀 이따 볼 수 있어요. 예, 매출 사천칠백만 원 정도 나왔고, 예.
상품 수는 이만 개. 예, 그리고 전년비 대비해서 예, 이제 이게 월, 월비도 이렇게 이런 분석도 해놨죠.
아, 아, 아,
예. 이분이 글을 썼던 것도 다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게시글 보기를 누르면은 이분 글을 볼 수 있거든요.
아, 네.
이렇게 쫙 있어요.
아, 계속 매출 인증을 하셨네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카페에 가입을 꽤 오래전에 하셨네요.
아,
다른 강, 다른 강의도 또 들으셨고, 보면은 뭐 수강 후기부터 있죠.
어,
예, 요것도 보시면 이제 이분이 처음 강의를 듣고 나서 수강 후기 남긴 것도 나와요.
네. 음,
네, 이게 될까? 뭐 이런 얘기 첫 수업 듣고, 예. 그때 나왔던 숙제 해가지고 그때 백만 원 벌었던 거, 백만 원 매출 나왔던 거, 이것도 나오네요.
어, 야, 이분은 그러면 계속 꾸준히 하셔가지고 지금 지난달 매출이 사천 얼마였네요.
예. 그, 예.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가 있죠. 저희 카페에 있는 매출 인증을 보면은, 예.
아,
사람들의 역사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그 매출 인증이 있는 강의는 뭐 사실 거짓말을 할 수가 없죠.
음,
네. 제 강의 뭐에 대해서 뭐 신뢰할 수 있냐 물어보셔가지고 그냥 하나만 딱 들자면 요거 딱 보면은 그렇잖아요. 보통 이제 고객 리뷰 보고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이게 제일 확실한 리뷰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대량 등록 관련해서 궁금한 게 상품 등록이야 프로그램 통해서 대량으로 한다고 치지만 이제 씨에스하고 문을 넣고 이런 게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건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아, 그렇죠. 이렇게 주문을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면 제 마켓들에 있는 것들 주문을, 그러니까 제가 마켓 관리자 페이지 하나하나 들어갈 필요 없이 프로그램에서 막 주문을 일단 쫙 가져와줘요.
네.
그럼 요, 요 화면에서 주문 처리는 다 하면 되고, 씨에스도 여기 보시면 또 씨에스 관리란 창이 있거든요.
음.
그럼 여기 보면은 지금은 다 처리를 해서 안 보이는데, 보자. 이렇게 전체 문의 볼게요. 이렇게 쫙 뜨거든요.
아, 네.
예, 씨에스 문의도 여기서 프로그램 안에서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씨에스나 주문 처리는 프로그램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반품이나 교환 같은 것도 다 온라인상에서 끝이 나는 거예요?
반품 교환은 약간 좀 여기서 좀 한 단계 더 다뤄야 되는데, 사이트에 들어가서 반품 절차를 밟아 나가야 되죠. 반품 교환은 어차피 완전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건 아니라서,
수강료가 작지 않을 것 같은데 수강생분들이 수업을 듣고 나서 강의료를 충분히 납득하고 공감하시는 것 같나요?
수강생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처음에 문턱에서는 다들 가격 때문에 왁 하거든요. 근데 이제 강의를 듣고 나면은 다들 만족해 하세요. 왜냐면 제가 그만큼 쏟아드리거든요. 사 주 동안 진짜 제 목숨 걸고 하거든요. 그분들한테 전 더 좋은 가치를 드리기 위해서 진짜 다 쏟아낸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강의료 자체에 대해서는 저도 부끄러움이 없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 시장을 망치는 것도 저는 원치 않아서 이 가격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체험판이나 뭐 맛보기 무료 강의 같은 것도 있으세요?
한 달에서 두 달에 한 번씩 있습니다. 체험판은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이제 버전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가 에어가 있고 프로가 있어요. 에어 같은 경우에는 프로 체험판이 있어요. 이 주 정도 이제 무료로 쓸 수 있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혜택 같은 게 있나요?
네, 링크를 하나 드릴 건데요. 에어 버전이 원래 가입비가 십만 원이 있어요. 십만 원. 그거를 이제 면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 무료 강의를 듣고 싶은 분들에게 또 무료 강의 링크도 하나 보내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현재 쇼핑몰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부업에 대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일단 아까 드렸던 말씀인데, 만약에 하실 거면은 이제 그 임계점은 꼭 생각하고 하셔야 되고, 뭐 두 번째는 아까 뭐 매출 인증 얘기도 드렸지만 매출 인증은 기본이고요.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을 들으세요. 온라인은 일단 그 내용 위주로 이렇게 나가고 그 내용을 알아서 내가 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보통 힘들어요. 그래서 근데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의를 한번 듣고 나면 한 일주일 정도 또 이렇게 복습할 시간을 주고, 또 그 또 듣고 나면은 또 복습할 시간을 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이 된단 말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사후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강의가 끝나고 나면 보통 이제 그냥 던져두거든요, 사람들. 근데 잘 되는 강의들은 보면요, 강의가 끝나고 나서도 어떻게든 성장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그 제도들이 있고 시스템이 있어요. 시스템이 있는가 없는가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뭐 그렇게 보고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은 좋은 강의를 찾아서 들으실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함-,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분들 전부 다 목표를 정하시고 이루시기를 예, 기원하면서 화이팅입니다.